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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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laughs> 이거? 오케이, 이거 픽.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. 망고야! 망고 안녕. 망고가 오늘 먹을 음식은, 기다려 망고, 먹지마. 3종 과일 세트. 자, 배, 수박, 그리고 멜론입니다. 망고, 망고, 오빠 봐야지. 자, 망고, 수박부터 먹을까? <laughs> 수박 먹을래 이거? 수박 먹을래? 친구 먼저 줄까 망고? 망고야, 친구 먼저 줘? 아니야? 넌 니거 먹을래? 자, 망고. 망고 맛있어? 자, 다음 네가 골라. 먹어, 네가 골라. 멜론이야? 골라 네가. 기다려, 아니야. 망고. 기다려, 아니야. 먹어. 망고 먹어. 먹어. 아니, 뭐, 먹어. 핥지 말고 먹어. 먹어 이거. 먹어. 야, 먹어. 핥지 말고. 아이, 자, 이거 멜론 먹어. 맛있어? 멜론 처음 먹는데. 망고야. <laughs> 망고 먹어. 뭐 먹을래? 배 먹을래 이제? 배 안 먹어봤으니까? 먹을래? 친구 줄까? <laughs> 망고 옴뇸뇸뇸뇸뇸 옴뇸뇸뇸뇸 옴뇸뇸뇸뇸 옴뇸뇸. 어? 어? 너 주는 거 먹어. 아쉬워? 망고? 아쉬운 표정인데? 망고 하나 더 먹자. 수분 많은 거 계속 먹으면 안 된대. 뭐 먹을래? 야, 니가 골라. 자. 야, 핥지 말고 골라. 아, 침 다 묻히고 있어. 내가 먹을 건데. <laughs> 골라, 망고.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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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laughs> 이거? 오케이, 이거 픽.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제일 <laughs> 구하기 힘든 한국 배를. 그만 먹어 이제. 안녕 망고. 안녕. 망고 안녕. 어? <laughs> 야, 안녕이라고. 오케이, 하나만 더 먹자. 하나 더 먹으면 안 돼? 설사해? 망고 설사 안 할 자신 있어? 설사 안 할 자신 있어? 그래, 하나 더 먹어. 하나 더 먹어. 아, 이제 진짜 끝. 가져가자 이거. 야, 안 뺏어가. 여기 와서 먹어.